안녕하십니까, 오토 튜닝샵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캠핑카는 오인승 카니발 캠핑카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과 고무나무 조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침상 길이는 백팔십 센티미터, 너비는 백삼십 센티미터, 차실 높이는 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침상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을 최대한 형성시킨 사이즈입니다. 침상 좌측 사이드 수납장입니다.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와 송풍구가 설치되었고 무시동 히터 확인할 수 있게 수납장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측 사이드 수납장에는 위에서 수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이 열 좌석 공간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접이식 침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토 튜닝샵에서 인기 많은 리프트 테이블입니다. 침상에 앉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차실 높이가 구십오 센티미터이어 성인 남성이 앉아도 좌식이 가능합니다. 침상 길이가 백팔십 센티미터이어 성인 남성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형성되었습니다.
이상 오토튜닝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